안녕하세요, Ssoyard입니다. 어, 오늘은 사실 원래 찍기로 했던 영상들이 있는데 그 지금 어, 그 영상들을 찍기, 찍기에는 좋은 환경이 지금 아니라 가지고 어, 오늘은 다른 영상을 좀 대체를 해볼까 해요. 그, 그 이유가 사실 오늘 손님 중에 한 분이 좀 의사소통을 좀 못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이분이 그 소리를 지르면서 의사소통을 좀 하세요. 그래가지고 조금 이제 촬영에 지장, 지장이 있는데 이분이에요, 이분. 그, 네, 보이시죠? 저희 한번 사진 촬영 가능하세요? 얼굴 나오셔도 괜찮나요? 네, 괜찮다고 하네요. 네. 지금 동생의 아이인데 어, 지금 저분께서 촬영을 좀 동의를 하지 않으셨는지 소리를 굉장히 질러요. 그래서 오늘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어, 어머니 본가에 지금 베란다 정원에 두 아이가 새 식구로 들어왔는데 이 향기진달래 그리고 몽키트리 이 두 화초가 있는데 이 두 화초에 대해서 한번 오늘은 얘기를 해볼게요. 음, 그래. 일단은 가장 먼저 지금 바로 보이시는 어, 붉은색 그 수술을 가지고 있고 약간 분홍색, 분홍색의 어, 꽃잎을 가지고 있는 향기 진달래예요. 음, 이 향기 진달래는 유럽에서 왔다고 하는데 사실 그 진짜 이름은 잘 모르겠고 일반적으로 향기 진달래라는 유통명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음, 오케이, 오케이. 그 향기 진달래라는 유통명을 가진 이유가 어, 이 화초에 가까이 가게 되면은 약간 되게 독특한 향이 나요. 사실 향이라기보다는 냄새에 가깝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제 그런 향이 진하다 보니까 향기 진달래라는 이름을 붙이지 않았나 싶어요. 이파리는 일반적인 그냥 그 이파리와 같은데 크기는 새끼손가락 두 마디 정도의 크기를 가지고 있네요. 그렇게 크지 않은 이파리를 가지고 있어요. 어, 이렇게 꽃도 사, 생각보다 지금 카메라로 이렇게 작게 담아서 그렇지 그렇게 크지 않은 크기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 다음은 몽키트리입니다. 지금 앞에 보이시는 이 화초 이름이 몽키트리라고 하는데 그 열매를 맺고 그 다음에 꽃보, 그 꽃받침이 까-, 빨갛게 변했을 때 그 모습이 거꾸로 매달린 원숭이를 닮았다 해가지고 몽키트리라는 이름이 붙여지게 된, 됐네요. 뭐 혹은 미키마우스 플랜트라고도 불리기도 하는데 어, 뭐 우리 일반적으로 한국에서는 유통될 때 이제 몽키트리라는 이름으로 유통이 되니까 여러분도 그렇게 부르시면 되고, 실, 그리고 이제 학명 같은 경우에는 오쿠나 세룰라타라고 불린다고 하네요. 어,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어, 이 화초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독특한 특징이 한 가지 있는데 뭐냐면은 색상이 다양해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화초들은 보통 세 가지 색상을 담고 있어요. 어, 나무의 줄, 나무에 해당하는 그 줄기 부분에 해당하는 갈색과 그리고 이파리의 연두색, 녹색, 그리고 마지막으로 꽃의, 꽃의 그 뭐 노란색이라든 빨간색 이런 색상을 담고 있는데, 이 화초는 진짜 독특하게도 일단은 나무랑 그리고 아니, 그 줄기랑 이파리가 각각 갈색과 연두색을 띠고 있는데, 꽃 같은 경우에는 노란색, 그리고 꽃받침이 빨간색으로 물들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꽃받침 아래에 열매가 맺게 되면 그 열매가 연두색에서 까만색으로 변해요. 어, 되게 독특하죠. 그래서 다섯 가지 색상을 여러분들이 기르시게 되면은, 어, 사계절 안에 다섯 가지 색상을 즐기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열매는 지금 자세히 보시면은 원래 여기에 꽃받침이 이렇게 벌어지기 전에, 어, 노란색의 꽃이 먼저 피어요. 노란색의 꽃이 피고 그 다음에 그 꽃이 떨어지고 나서 꽃받침이 벌어지면서 빨간색으로 물들어요. 근데 여기에 열매가 네 개에서 여섯 개 정도가 맺히고 그 열매가 나중에는 까맣게 익어요. 그래서, 어, 최종적으로 그 까맣게 익었을 때 그 열매를 잘 다듬어서 씨를 심게 되면은 파종이 가능하고, 그리고 삽목도 가능하다고 하는데 제가 뭐 삽목을 아직 진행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삽목하는 방법은 나중에 이제 좀 더, 어, 키워보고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어, 이러한 특징들을 가지고 있고, 이파리 같은 경우에는 자세히 보시면은 톱니바퀴처럼 이제 그 이파리 바깥쪽에 톱니바퀴와 같은 모양을 하고 있고, 이파리 크기는 지금 향기진달래와 거의 엇비슷한 것 같아요. 새끼손가락 두 마디 안에서, 어, 크기를 보이고 있, 있고요. 어, 이러한 특징들을 가지고 있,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오늘은 지금 또 빨리 촬영 끝내라고 칭얼거리고 있는 저, 어, 저분을 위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어, 이번에 기획했던 원래 다섯 가지 영상을 찍기로 했었잖아요. 그 영상들을 잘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멋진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Ssoyard였습니다. 감사합니다.